계엄 해제 표결, 영장 기각, 추경호 영장 기각, 계엄 수사는 어디까지 왔을까요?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직후 국회 계엄 해제 표결을 막으려 한 혐의를 받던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오늘 새벽 기각됐습니다. 추 의원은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 당시 국민의힘 의원총회 장소를 국회와 여의도 당사를 여러 차례 오가게 해 본회의 참석을 지연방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내란특검은 이런 행위를 내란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판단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혐의와 법리를 두고 다툼의 여지가 크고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도 크지 않다며 불구속 재판이 타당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검은 결정은 존중하되 곧바로 불구속 기소를 통해 법정에서 혐의를 다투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엄 선포 일 년을 앞둔 시점이라 이번 결정이 계엄 사태 책임자들에 대한 사법 처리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당은 내란 정당 프레임이 무너졌다고 평가하는 반면 야권은 혐의는 여전하다, 재판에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번 영장 기각이 계엄 수사의 분기점이 될지, 국회와 사법부의 판단이 앞으로 우리 정치와 민주주의에 어떤 의미를 남길지 한번 차분히 생각해보시면 어떨까요?